오랜만에 퇴근 영상을 찍네요. 아, 요즘 코치님이 아주 강하게 키워주시고 있어요. 오늘도 열심히 하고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오케이. 음, 얘부터 먹어야 될 것 같지 않아? 음. 먹어볼까요? 음! 뭐야, 파, 붕어빵이야? 팥이 생각보다 단데? 콩이 하나도 안 달아. 아니, 그러니까 콩의 단맛이야.
응,
음, 근데 콩 짱 맛있어. 팥을 조금 빼고 먹어볼게.
응.
음, 음, 빵 자체도 진짜 맛있어.
음, 나와?
아니, 대접이세요. 네, 이런 데 받는 스푼은 처음이야.
방어박은 것 같은데?
음, 음, 안에, 음, 치즈랑 베이컨이랑 그 맛밖에 안 나는데?
너무 맛있어. 베이컨.
잠깐만. 그거 없이 먹어요. 베이컨이 너무 세.
응.
음, 음, 음. 빵이 너무 맛있어.
그 맨빵이 좀 맛있었어.
음. 아, 냄새. 와, 어, 고르곤졸라 피자 그 자체.
우리
모르겠어.
너무 식었어. 한국 대표단 아니야?
응. 재밌겠다.
근데 냄새 진짜. 호밀 냄새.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완전, 완전 기분 좋은 맛. 너무 기분 좋아.
음, 음. 딱 정화.
응.
음, 조합이 괜찮은 것 같다. 싹 정화돼. 음,
근데 생각보다 마스카포네가 그렇게 안 다.
안 진해. 음,
그냥 크림치즈 같지 않아? 아, 크림치즈보다 뭔가 그냥 요거트라고 해도 될 것 같아.
음, 요거트 같아. 무지방 요거트. 어, 완전 뭔가 딜 샐러드 먹는 것 같아.
응. 응.
그렇지, 이거지.
어, 이거지, 이거지. 왜 갖다 준 것 같아.
<gasps> 아, 그래?
<laughs> 그냥 먹어.
잠시만요. 음, 진짜 피자 같아. 달진 않네. 단호박 피자. 그냥 그래.
응.
꺼야겠다. 샥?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고추장 참기름 마요네즈.
너무 특이하다. 우와, 신기하다.
음.
음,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거 하나 올려서 먹으면 맛있어요.
음, 음. 진짜 맛있는데요? 음, 너무 맛있다. 그냥 녹아서 없어지는데? 음, 너무 맛있는데요? 음, 그냥 눈 휘둥그레졌어. 내가 추구하는 거랑 너무 똑같은 것 같아서. 음,
어느 삶을 지향하세요?
그런 그러니까 몸 건강해야 되고 마음이 그래서 건강해야 되고 저 일기 쓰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일기 진짜 맨날 일기 진짜 저도 친구들 주변 사람한테 일기를 추천하는 류예요. 너 일기 써보라. 그리고 책 읽는 것도 진짜 좋아하고 원래는 무조건 해야겠다 이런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혼자 뭘 찍는 걸 엄청 좋아해가지고 이 정도로 찍을 거면 하는 거 어떻겠냐 막 이렇게 엄청 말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작년에는 어, 할 정신이 없어서 올해는 뭐 이래 한번 좀 해보자 해가지고 딱 올해부터 시작했거든요. 올해 일월. 너무 하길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 일도 하면서 이걸 하잖아요. 오히려 일이랑 딱 분리가 된 느낌이 너무 좋아요. 큰 자산이 될 것 같은 느낌? 응. 꾸준히 하는 게 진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시작하는 거에다가 끝까지 계속하는 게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서 더 저는 오 년째 하시는 거에 진짜
진짜 재밌었으면 재미없으면 이렇게 못하잖아.
맞아, 맞아. 그것도 맞는 말 같아요. 그 고민을 저 진짜 많이 하거든요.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좋아하는 건 그대로 남겨두고 일은 일대로 해야 되는지 매번 고민하는데 그래야 좀 더 그리고 뭔가 삶이 풍족해질 느낌?
그러면
아이고, 손자는 손자님이 일본에서 잘 이거 무슨
그런 그런
원래는 시간 가면 뭐 그냥 그런 거 그러는 거지.
대박.
여기 포테이토 너무 맛있겠죠?
명함. 자, 뭐부터 먹을까? 여기. 아, 지금 빨리 식기 전에 빨리 try 해야 합니다.
많은 이슈가 있으셨는데 <laughs> 상처 잘 안 받아.
근데 어머, 너무 예쁘다. 풀 속에 들렸어.
그러네. 숲의 아이 같아요.
근데 뭐부터 먹지? 예, 예, 예.
어, 이거?
오, 소리. 들어가실게요.
있어요.
입장하실게요. 입장하실게요. 와, 대박. 오, 대박. 어, 연기가 펄펄 나.
어, 보여?
응.
눈, 내, 내 눈에 안 보이는데?
오, 여, 여기 보여. 연, 이거 봐.
어, 어, 어.
갑니다. 음, 달달하다. 이거, 이게 그 잼 따로인가?
음.
소리 봐. 음, 음, 명란컵. 내가 조금씩 떠서 먹을게.
응.
요것만 먹어봐야지.
어, 저는 이렇게.
음, 음, 치즈 너무 맛있어. 명란 맛.
응.
명란 맛, 완전 명란, 그 명란의 그 원물 맛.
어.
말, 말을 못해. 명란의, 명란의, 명란의,
명란 뭐, 명란의 원물 맛은 뭐야?
명란의 그 원물 그 자체. 그 굳은 치즈 맛 너무 맛있어.
부대찌개는 항상 맛있지.
음.
짠.
감자 사라다 그 맛이다.
음,
씨앗 있어.
맛있다.
이런 맛이군. 맛있군. 근데 내가 감자에 큰 흥미가 없어서 그런지.
난 감자에 큰 흥미가 있어.
감자 좀 줘? 감자 겁나 많아.
우선은,
음, 나 좀 봐줘.
오, 혓바닥이야?
음. 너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음! 나 이거 너무 좋아.
<laughs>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게 너무 맛있.
풀 들고 이렇게 풀 사이에 껴있는 거야.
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거 먹어봐. 이거 완전 애사비 맛.
그래?
나 애사비 엄청 좋아하거든?
나도.
나 손이 잘 못 느껴지겠어.
음, 어, 오, 병사비 맛이다.
너무 좋아. 응.
어, 너무 맛있어. 난 이거 먹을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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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나는 망고 먹어볼게.
먹어볼게.
응.
어머, 금망고를 이렇게 따로 또 주셨네. 와, 네.
네.
어. 와, 잼도 발려있네. 뭐지?
망고잼? 아니면 살구잼?
음, 근데 완전 프레쉬할 것 같아.
모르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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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맛. 완전 산뜻하다.
응.
근데 얘 바게트는 또, 아, 얘는 안 구웠구나. 음. 이렇게. 이렇게 하기 전에.
살짝 시간이 남아서 일기를 써보려고. 네, 맞아요. 그 혹시 랩 삼 등분으로도 자를 수 있어요?
네, 상등분 가능하신데.
네. 쭉. 여러분, 제가 집에서 처음 시작하는 뷰릭이라고 홈플러스, 아니, 홈, 홈필라테스를 했고요. 근데 그것만 하고 씻고 뭐 놀라고 했는데 제가 또 자의적으로 펼쳐서 산소를 좀 하고 올까 합니다. 갑자기 빨리. 야근을 제대로 했어. 이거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갑니다.
제일 괜찮다고 일단 생각하는데.
아니, 아니 하나씩 다 살, 아, 어, 다 살라고.
와.
어, 아주.
진짜 감사해요.
<laughs>
말랭이 두둑한 걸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 얘를 먼저 먹어볼게요.
신메뉴.
프레시하니까. 피스타치오도 있어. 좀 섞어드릴게요. 복숭아랑 리코타랑 잘 어울리니까 아주 맛있어 보여요. 음, 우와. 엄청 아삭한 복숭아구나.
짝고야.
음, 음. 아, 리코타가 진짜 맛있네. 직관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얘를 못 이겨. 야, 얘 따뜻할 때 먹어야 돼.
그래?
치즈랑 베이컨이거든? 웜 아보 볼인데 치즈랑 베이컨이랑 그 따뜻한 토마토, 아보카도 그 조합을 같이 먹어. 음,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음. 이거 잠깐만. 오늘 호박이랑 진짜 상태가 미쳤어.
음.
진짜 맛있지? 오늘 역대급 후무스인 것 같아. 당근면. 여기 뭐가 있어. 이거 뭐지? 주황색 있어. 음,
복숭아?
음, 약간 살구, 망고, 복숭아, 레몬 이런 느낌. 달라. 음, 헐. 야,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그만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트레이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네.
네.
대박. 터마키는 저기 냉장고에.